보좌를 창세기에 등장했던 것으로 얘기하자면 무슨 동산? 에덴 동산이 바로 보좌인 것이에요. 하늘의 그 보좌를 이 땅에 갖다 집어놓으신 게 바로 에덴 동산이라 이거예요. 자, 이곳으로부터 시작된 죄가 전 인류에 영향을 줬잖아요. 보좌로부터 시작된 그 일이 전 인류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. 아랫마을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. 에덴 동산에서 시작된 죄가 전 인류를 죄 아래 가둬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보좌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랫마을에 영향을 준다. 보좌로부터 인봉한 두루마리를 어린 양 예수님이 취하자마자 인재앙이 시작돼요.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를 담아드리는 향로에다가 보좌 앞에 있는 불을 담아서 세상에 쏟으니까 나팔 재앙이 시작됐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을 공중에 쏟을 때, 대접을 공중에 쏟을 때 그 성전 보좌로부터 무슨 음성이 들렸냐면 이제 되었다. 재앙이 보좌로부터 끝나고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보좌는 이 땅에 일어나는 모든 심판과 시작의 핵심이고 끝이다. 보좌를 중심에 두어야 한다는 것이죠.